한강에서 100m 거리의 역세권인데 서울 중심부 재건축을 앞둔 아파트가 7억 원대라면 관심이 생기지 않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멋진 sky view를 누릴 수 있는 이 아파트를 둘러보겠습니다. 이 아파트 재건축 안전진단이 통과를 했는데요. 이렇게 현수막도 있습니다. 정밀 안전진단 통과를 축하한다는 각 건설사의 플랜카드가 붙어 있네요. 한강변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7억대니까 정말 최저 가격이 저렴합니다. 재건축이 되고 고층 아파트가 된다면 세계 불꽃 축제를 집에서 볼 수도 있는 거죠. 문래동이나 목동에서도 고층에서는 불꽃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너무 멀어서 감질맛이 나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어딥니까? 바로 강 건너예요. 강 건너에서 보는 불꽃은 그 바로 밑에서 힘들게 고개를 들고 보는 거랑은 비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강 건너 여의도에 40년이 넘은 아파트들이 재건축을 준비 중인 거 아시죠? 지금도 IFC의 초고층 건물 4동과 더현대가 있는 파크원 타워처럼 고층 건물들이 저녁부터 멋진 야경을 수놓고 있어서 강변북로를 지나다 보면 여의도 야경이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여의도 한강변 아파트들이 완전히 변모를 하게 됩니다. 용적률이 올라가면 고층으로 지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여의도를 한국의 맨해튼으로 만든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용적률을 무려 1000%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짓는 3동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이 최대 300%인데 3배 이상이 높은 거죠. 거기에 친환경과 창의 혁신 디자인을 적용을 해서 건축을 하면 1200%까지 적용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초고층이 예상이 됩니다. 저 멀리 보이고 있는 가장 높은 파크원 건물이요, 69층입니다. 저게 333m인데 저 건물보다도 더 높게 350m까지도 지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앞으로 지어질 여의도의 이 한강변의 스카이라인이 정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마포역에서 200여 미터 걸어왔는데요. 여기까지는 평지인데 이제 아파트가 시작되는 부분부터는 언덕이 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오늘 경매에 나온 곳인데 오른쪽에 있는 이 바로 앞에 있는 동이에요. 이쪽 오른쪽으로는 3개 동이 있고요. 나머지 12동은 왼쪽으로 있습니다. 전체가 1200여 세대인데 이렇게 3동하고 나머지 전체 동하고 이렇게 도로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예요. 안녕하세요. 트렌드옥션 드림쌤입니다. 오늘 역세권 한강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서울 중심부에 나왔습니다. 어제는 추운데 제가 조금 가볍게 입고 나왔다가 감기에 걸렸어요. 그런데 오늘 옷을 조금 껴입고 나왔더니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갔네요.
기온 변화가 심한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차 많이 드세요. 몸 건강관리는 스스로 하시고요. 부동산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매에서 권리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잘 아는 사람이 좀 봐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건 있으시면 댓글에 사건 번호 기재를 해주세요. 제가 모아서 방송 또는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요, 놀라지 마세요. 한강이 100m 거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한강변을 따라 조깅하는 모습 TV에서 종종 보셨죠? 집에서 그냥 걸어가면 금방 도착할 수 있는 위치예요. 단지에서 100m 거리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로 강 건너편에는 고층 빌딩이 있어서 밤에 아주 멋진 야경을 선사하는데요. 매년 세계 불꽃 축제도 진행이 되는 여의도가 보이는 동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는 5호선 마포역에서 200여 미터 거리에 있는 단지인데요. 1200세대가 넘습니다. 여기는 마포구 도화동에 있는 도화우성 아파트인데요. 최근에 재건축 정밀 안전진단을 통과를 했습니다. 지금이 34년 차고요. 이제 정비구역 지정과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 한가운데 위치한 동네에 재건축이 진행이 되는 아파트라 비쌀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금액을 들으시면 의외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197고요. 감정가격이 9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유찰이 돼서 최저가격이 7억 8,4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집이 22평이고요. 여의도나 종로 쪽으로 출퇴근을 하는 직장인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아주 선호를 하는 동네인데요. 사실 저도 여의도에서 직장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직원분들이 마포 아니면 제가 사는 목동 쪽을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젊은 분들은 가까우니까 마포를 더 좋아하는데요. 이 집이 딱 젊은 직장인들에게 맞는 면적이죠. 여기 최근 실거래 가격이 9억이 있었는데요. 매매 매물은 11억짜리가 있습니다. 올수리라 컨디션은 좋지만 조금 비싸 보이죠. 오히려 27평의 저층 매물이 10억 5천만 원인 게 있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22평의 시세는 9억대가 맞을 것 같고요. 이번 최저 가격은 7억 8,400만 원이니까 1억 이상 저렴한 상태입니다. 재건축이 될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낙찰이 될 것 같죠. 마포역에서 아파트로 오는 길에 다세대 단독주택가와 맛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역 출구에서 200여 미터의 거리라 맛집 구경을 잠시 하다 보면 아파트로 금방 도착을 하고요. 사실 마포역의 반대편에도 맛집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줄을 길게 서는 곳들도 많은데 여의도 직장인들이 가끔 다리 건너와서 식사를 할 만큼 유명한 곳들도 정말 많습니다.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외식할 때 고민이 갈 데가 없어서가 아니고요. 다 좋은데 어디를 갈지를 몰라서 행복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경매가 진행된 아파트 보려고 13층에 올라와 봤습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세 집이 있고 또 이 오른쪽으로는 네 집이 있는 기역자 형태로 된 동이고요. 복도에 이렇게 창문이 셔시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셔시 덕분에 복도임에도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이제 옆집인데 옆집은 바깥에 이제 프레임까지 다 셔시를 최근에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고요. 경매가 진행이 되는 곳은 여기예요. 여기는 지금 여기 바깥에서 보이는 셔시 프레임은 좀 많이 오래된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내창을 보니까 하얀색으로 되어서 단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동이 특이하게 지금 제가 나와 있는 13층은 1호가 없어요. 저쪽으로 몇 층이죠? 10층까지는 1호가 있는데 11층부터는 1호가 없는 이제 약간 계단식으로 된 그런 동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탔는데요. 신축 아파트인 줄 알았어요. 엘리베이터가 아주 새 거다 싶었는데 여기 보니까 작년에 설치를 한 걸로 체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재건축을 앞둔 곳이라 사실 바깥의 외관은 조금 허름해 보이는데 그래도 엘리베이터가 깨끗하니까 집에 들어갈 때 마음은 굉장히 상쾌할 것 같아요. 여기는 한 층에 7집, 8집 이 정도가 있는 곳인데요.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바쁜 아침에도 엘리베이터가 늦게 와서 힘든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재건축을 앞두기도 했고 구축 아파트라서 저는 현관문이 당연히 열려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1동 같은 경우에 들어오는 출입구가 이쪽도 있고 저 반대쪽도 있는데요. 양쪽이 다 이렇게 안전장치로 되어 있어서 아파트에서 한 8분 정도 걸어서 나오면은 이런 산책로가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강변북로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 건너편 한강을 지나서 여의도 63빌딩이 보입니다. 그리고 63빌딩 오른쪽으로는 또 이제 더 높은 건물 파크원이 보이죠. 이 한강변을 바로 마주하고 있는 곳에는 자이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자이 아파트가 70평대가 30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이 아파트와 사이에 중간에 우성 아파트가 살짝 보이죠. 만약에 자이가 없었다면 우성 아파트에서 한강이 많이 보였을 것 같아요. 이곳 마포의 위치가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용산 그리고 여의도 사이에서 한강을 끼고 있어서 업무지구와도 굉장히 가깝고요. 생활도 아주 편리합니다.
지금은 아직 용적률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여기도 상향이 된다면 아주 높은 프리미엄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초입부터 약간의 경사가 있는데요. 언덕을 형성해서 강변북로보다 높기 때문에 초고층이 된다면 한강뷰가 나오기에 더 유리한 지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권리 분석도 살펴봐야 되겠죠. 현재 전입이 되어 있는 사람은 없어서 임차인의 보증금 걱정하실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에도 4건의 근저당과 근저당권 중에 한 명의 경매 신청 내역 이외에는 없어서 낙찰이 되면 모두 다 소멸이 됩니다. 그러니까 권리상 매우 깨끗하죠. 권리 분석 너무 쉽죠. 제가 쉬운 것만 고르는 방법을 수업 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30초면 바로 리스트가 나오게끔 설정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수업을 한번 듣고 바로 물건 검색을 해서 과제도 척척 하는 분도 많습니다. 보통 수업을 듣고도 검색을 못해서 입찰 시도조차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물건 검색만큼은 아주 수준급으로 하는 수강생들이 많습니다. 검색을 하다 보면 찾은 물건을 함께 검토를 해줄 사람이 필요하실 건데요. 올해 1월에는 온라인 스터디로 줌에서 검색했던 물건도 함께 검토를 하고요. 최근 부동산 뉴스와 경매 팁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론뿐만 아니라 쉽게 입찰할 물건을 찾는 방법도 배우고 검토도 같이 하면서 성장해 나가실 분들은 저희 정규 강의를 알아보시고요. 입찰에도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2평 아파트는 최저 가격이 7억 8천만 원대로 먼저 재건축 호재도 있고요. 두 번째 역세권, 그리고 세 번째 한강변이면서 여의도뷰를 가진 곳이라 위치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입찰 가격을 산정하실 때 앞에서 말씀드린 27평의 금액 10억 5천만 원도 고려를 해서 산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좋아요 눌러달라는 말씀 안 드려도 마음씨 좋은 분들은 알아서 눌러주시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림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우성아파트에서 불꽃 축제가 조금씩 보였는데 요즘에는 한강변에 아파트가 들어선 곳들이 있어서 안타깝지만 아파트에서 보기는 쉽지는 않대요. 아파트에서 차로 한 2분 정도 나왔는데요. 왼쪽으로 강변북로 바로 보이고요. 여의도가 보입니다.